신명기 삼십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. 내가 너희 앞에 둔 이 모든 복과 저주가 너희에게 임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쫓아내셨던 모든 민족들 가운데서 그것들이 너희 마음에 생각나서 또 너희와 너희 자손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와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모든 것에 따라 그분께 온 마음과 온 영혼으로 순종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사로잡힘에서 회복시키시고 너희를 긍휼히 여기셔서 그분이 너희를 쫓아내신 모든 민족들로부터 너희를 다시 모으실 것이다. 너희가 하늘 아래 가장 먼 땅으로 쫓겨갔다 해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희를 모아 돌아오도록 하실 것이다. 그분은 너희를 너희 조상들이 차지했던 그 땅으로 데려오실 것이고 너희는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. 그분은 너희를 너희 조상들보다 더욱 번성하게 하실 것이다. 아멘.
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천국이라고 말합니다. 그리고 천국, 곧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앞으로 가야 할 장소의 개념이 아니라 경험하고 누릴 수 있는 소유의 개념으로 보아야 합니다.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이 다음에 죽어서만 갈 수 있는 장소가 아니라 어디서든지 우리에게 믿음만 있다면 경험하고 누릴 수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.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는 무엇인가요? 말 그대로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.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이기 때문에 죽음이라 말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존재하지 않는 상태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고, 하나님의 나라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죽음이 영원한 생명으로 다시 살아나고 회복되는 부활이 바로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. 부활은 생명이 죽음을 이기고 승리했음을 의미하며, 하나님의 나라 곧 천국은 죽음을 이기고 승리한 생명이 충만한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, 곧 하나님의 나라에 간다고 표현할 것이 아니라 천국을 소유한다고 표현하는 것이 더 성경적인 표현인 것입니다. 이렇게 내 것으로 소유하여 언제든 부활의 구원을 경험하며 누릴 수 있는 천국에 대한 신학적인 개념을 잠시 살펴보면, 천국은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다고 말합니다.
이 말씀은 천국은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미 소유할 수 있다는 말씀이고, 동시에 이 세상이 아직은 영적인 죽음의 상태이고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때 완전한 천국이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관점에서 아직은 천국이 완성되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천국의 구원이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다는 말씀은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? 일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과 저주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어떻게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결단함을 통하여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죽음을 영원한 생명으로 다시 살리시고 회복시키실 수 있는 분이심을 잊지 말고 기억하며 이것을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데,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, 곧 천국과 구원을 소유하기 위하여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구원 약속을 잊지 않고 고백할 수 있다면, 그래서 이 절 말씀과 같이 우리가 이렇게 온전한 신앙 고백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모든 것에 따라 하나님을 향하여 온 마음과 온 영혼으로 순종하기를 작정하고 결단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 결단과 고백을 온전한 신앙 고백으로 받으시고 받으신 그대로 응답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 즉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할 수 있도록 하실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결단하는 그 순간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내 것이 된다는 말씀입니다. 그런데 삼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그렇게 결단을 하게 될 때 우리 하나님께서 그 즉시로 우리가 원수에게 사로잡힌 것에서 회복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반드시 회복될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흩어진 우리들이 이제 곧 다시 모이게 될 것이라 말씀하시면서 아직은 구원이 완성되지 않았지만 반드시 완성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. 또한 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흩어진 우리들을 이제 다시 돌아오게 하실 것이고 오 절 말씀에서도 아직은 우리에게 땅이 없겠지만 이제 앞으로 조상들이 차지했던 땅을 다시 차지하게 될 것이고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될 것이라고 구원을 약속해 주시는 바로 이것이 아직 하나님의 나라가 내 것으로 완전하게 소유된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. 여러분, 조금 어려운 말씀일 수 있는데요. 쉽게 설명을 드립니다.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와 아직 사이에 놓여 있다는 것. 이미 내 것이지만 아직은 내 것이 아니라는 이 말씀의 핵심은 바로 오늘 현재에 있습니다.
이미와 아직을 고백할 수 있는 시점은 바로 오늘 지금밖에 없습니다. 어제라는 시점에서 우리는 이미와 아직을 이야기할 수 없고 내일이라고 하는 시점에서도 우리는 이미와 아직을 고백할 수 없습니다. 바로 오늘, 바로 지금 이 순간에만 우리는 이미와 아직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다는 이 고백은 우리는 바로 지금 이 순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온전한 믿음을 고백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언제든 완전하게 또 온전하게 소유하여 누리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이미와 아직 사이에 존재하여 우리들이 언제든 우리의 믿음의 결단과 고백을 통하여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. 저 여러분이 오늘 경험하고 누리는 구원의 은혜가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어서 매 순간 충만한 부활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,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습니다. 이것은 오늘 현재 우리는 언제든 구원을 고백하기만 하면 누릴 수 있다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, 멀리 있지 않은 하나님의 은혜를 매 순간 날마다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노래할 수 없는 곳이라 해도 나 노래하리. 기도할 수 없는 곳이라 해도 나 기도하리. 노래할 수 없는 곳이라 해도 나 노래하리. 기도할 수 없는 곳이라 해도 난 기도하리. 주님 사랑의 손길이 나를 만들어 내 모습 이대로 사용하여 주시네. 흐트러진 마음을 만지시어 이끄시는 곳 어디라도 나는 노래하리. 노래할 수 없는 곳이라 해도 난 노래하리. 기도할 수 없는 곳이라 해도 난 기도하리. 주님 사랑의 손길이 나를 만들어 내 모습 이대로 사용하여 주시네. 흐트러진 마음을 만지시어 이끄시는 곳 어디라도 나는 주님 사랑의 손길이 나를 만들어 내 모습 이대로 사용하여 주시네. 흐트러진 마음을 만지시어 이끄시는 곳 어디라도 나는 노래하리.